안녕하세요. 갓블레스유의 박용현입니다. 여러분, 저에게는 아주 귀여운 여자친구가 있습니다. 그 친구가 있으면 근심이 모두 사라지는데 한 번은 그 친구가 통화를 하는데 남자 목소리가 들리더라고요. 그래서 신경을 쓰지 않으려 했지만 어느새 저의 귀는 통화 속 남자의 목소리를 분석하고 있었죠. 알고 봤더니 친오빠라고 해서 안심을 한 기억이 있습니다. 저에게도 질투심이란 게 있었던 것이죠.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질투하시는 분이십니다. 하나님을 뒤로 한 채 다른 기준들을 우선으로 살아간다면 하나님의 사랑을 무시하게 되는 것이죠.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이후부터 우리 삶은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. 생명을 버릴 만큼의 그 사랑 속에서 주님께 나아가는 인생 되시길 바랍니다. 그럼 오늘도 은혜 많이 받으세요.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God bless you.
Who is higher stands.